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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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어요.
아, 텐션 나쁘지 않은걸?
그럼,
목소리에서 나 텐션 나쁘지 않음 딱 느껴지는데.
그럼 텐션 나쁘지 않지?
좋아, 좋아. 즐겁게 갑시다. 어디 가실래요?
저 따라갈게요. 베린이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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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린이게 문제가 아니야.
아, 미안해요. 베린이 아니에요.
빨리 찍어줘요. 나 결정장애 있어요. 빨리, 빨리 찍어.
어, 나랑 좀 비슷한데? 나랑 좀 비슷한데?
<laughs> 큰일 났다. 아,
이거는 어, 아, 사람 많은데 좋아해요? 없는데 좋아해요?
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
자, 핑 찍은 거죠?
오케이. 이건 내가 찍은 거 아니고.
<laughs>
<laughs> 빨리 찍어요. 뭐 하는 거야.
짤파밍 합시다. 짤파밍.
오케이, 레고.
짤파밍 했다가 예. <coughs> 올 리가 없지.
저희 뒤쪽 집에 있어요.
아, 그런 거 좋지. 바로 닦으러 갈까 그냥.
오케이, 기기.
사실 어딘지 못 봤어요. 따라갈게요.
105방향 바로 뒷집.
대탄.
대탄 있습니다.
아, 어, 뭐야, 씨발놈.
오호.
저기 있다. 저기 에, 바위 뒤에 제 10방향, 10방향. 바로 바위 뒤에 있어요. 구상 있어요 혹시?
구상은 없습니다. 붕대랑 빙고.
와, 이 뭐가리 사운드고 아직 안 나왔어요?
여기
빼가 없네. 노란 조끼 입고 있어요. 무서워요. 아, 나왔다, 나왔다. 집 뒤로 들어와요. 님 쪽으로. 치료 중.
40방향 돌 뒤에.
아이고 무서운데 양각 잡아야 되는데 팀이 어딘지 몰라서. 님이 던진 거예요, 성광?
네. 오른쪽으로 봐요. 제가 왼쪽에서 볼게요.
네.
오케이.
나이스. 하나 더 있네.
뒤에, 뒤에. 대피.
킬.
나이스. 얘 M4 먹어요.
얘가 에미사구나.
님 덕분에 살았습니다. 예, 얘가 M4.
<laughs> 저기 앞에 있다.
어디 방향인지. 아, 저기 창고. 나오면 쓸게요. 나오면. 지금?
하나 기절.
아, 세대. 창고 안에 세대. 치료 중일 거예요. 붙을게요. 제 앞에.
앞에 있어요. 담장 쪽에. 나 개말한 거였는데.
뭐야. 다른 애도 있었는데?
그러니까 왼쪽 벽에
창고에도 있었어요?
창고 확인. Nope.
뭐야, 이름 보니까 방송하는 분 같은데?
아까 시작하자마자 아, 야, 네, 방송 맞아요. 님 라이브 스트리밍 중이었음.
아, 맞아요? 방송. 야, 안녕하세요, 다들.
예. <laughs> 오, 밝아. 밝아. 인사성 좋고.
아, 이 야밤에
인사성 좋고.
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와우, 센스까지. 그래. 시작할 때부터 텐션이 딱 느껴졌어.
이런 거 좋지. 방송 중이라니 내가. 그래서 저희 어디로 가야 되나요?
딱 텐션 느껴졌고. 그러게요. <laughs>
아, 기대해볼게요.
기.
바로 뒤에서
N방향. 앞에 있다.
조심.
밑에 뛰는 게 낫겠다, 우리.
정면에 적 한 명. 또 와요.
확인했고.
제 맞는.
자, 아직 우리 못 본 것? 못 봤어, 못 봤어. 왼쪽 돌에 붙었어. 와, 이거, 와, 벡터, 씨.
안 보여. 안 보여. 망했다, 안 보여. 연막 때문에 안 보여서 큰일 날 뻔했네. I love you. 사라져서 고마워요.
와, 벡터 미쳤고.
조끼 녹았다.
와.
<laughs> 앞에서 구상 하나만 빨게요. 아니다, 그냥 달려도 되겠다.
수류탄 소리. 옆부터. 적 본 거 같은데? 잘못 봤나? 아, 이거 2대1 대1.
확인.
제 앞에 적. 화면 기절.
하나, last one.
라떼 여기 돌. 110방향.
확인.
아, 뒤에요?
네.
뭐야, 에미사 님이에요?
위에 돌에 있어.
어디? 위에 돌. 아, 위에 돌. 살리고 있어요? 살리고 있어요? 아, 씨발, 난 끝이다. 이제 세 번째야. 살리고 있어요? 제발. 수류탄. 안 맞아요? 연막이네. 뻥!
Kill! Nice!
아,
후후!
야, 나이스. 어? 야, 이제 와야죠?
고생하셨습니다.
Hit 'em like.